소수력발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발전이 우선이 아니라 물 이용이 우선이 되는 상태이기 때문에 물의 공급량이 변화하기 심한 상황에서도 발전할 수 있는 시스템을 소수력 발전이라고 합니다. 다른 업체 같은 경우에는 뭐 수차라든가 이렇게 수입해서 오시는 가장 안드리치라고 가장 유명한 회사를 예시를 들자면요. 수차 발전이라든가 이런 쪽은 사실 저희가 몇백 년 해오셨던 회사이기 때문에 훨씬 뛰어납니다. 다시 저희 같은 경우는 제어 기술이 뛰어납니다. 예전과 다르게 이때까지 수력 발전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유량의 변동이 심해되면 발전기에 충격이 가는 건 제가 어디나 같습니다만은 저희 같은 경우에는 새로 이제 반도체 기술을 들고 들어왔습니다. 예전에는 반도체 기술이 없었기 때문에 무리가 갔던 시스템이라도 이제 반도체를 이용해서 전기를 이제 많이 들어올 때는 분할하고 줄이고 이렇게 조정을 통해서 저희가 이제 발전이 가능하게 되죠. 저희 같이 이제 유량이 변동이 심하거나 이제 제어가 많이 필요한 곳에서도 저희가 안정적으로 발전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아무래도 효율이 종합적인 효율은 저희가 월등히 높다고 생각합니다.